삼십 대 공무원 옥상서 추락사, 민원인 상대 후 극단선택 추정. 시보기간, 수습기간을 막 마친 삼십 대 공무원이 아파트 옥상에서 추락해 숨졌다. 오일 뉴스일에 따르면 전날 오전 열한 시 오십 분쯤 구리시 한 아파트 옥상에서 공무원 A씨가 추락했다. A씨는 구리시의 한 행정복지센터에 근무해온 구급 공무원이다. 지난해 공직에 입문해 육 개월의 수습기간을 마치고 지난 일 일 정식 공무원으로 임명받았다. 시 공직사회에 따르면 A씨는 십오 해제를 기념해 지난 삼 일에는 동료들에게 간식을 선물하기도 했다. 하지만 하루 뒤인 사 일 그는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한 민원인을 상대한 뒤 심한 스트레스를 받은 것으로 전해졌다. 이후 그는 인근 아파트 옥상으로 올라가 추락해 숨졌다. 유서가 발견되지 않았지만 타살 정황이 없는 점 등을 미뤄 극단 선택을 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. A씨가 숨지기 전 동료들과 원만히 지냈다는 정황에 비춰 내부 부조리 가능성은 희박한 것으로 전해졌다. 공직사회 내외부에서는 이른바 악성 민원인을 상대하다가 심한 스트레스를 받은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온다. 경찰은 자세한 사고 경위 등을 조사하고 있다.